안녕하세요, 요돼지입니다. 지금 새벽 한 시부터 에픽게임즈의 데스 스트랜딩이 무료로 풀렸습니다. 딱 이십육 일 하루만 풀린다고 하네요. 대작 게임이니까 다들 꼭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에픽게임즈에 들어가셔서 이렇게 밑으로 좀 내리다 보시면 무료 게임에 이렇게 데스 스트랜딩이 있습니다. 여기 딱 클릭하셔서 들어가 보시면 가격이 영 원으로 되어 있고 구매할 수 있게 되어 있죠. 이렇게 딱 한번 구매를 해주시면 됩니다. 한번 이렇게 구매를 해놓으시면 내가 하고 싶을 때 언제든지 플레이를 할 수가 있어요. 영구소장입니다. 오늘 하루만 영 원으로 되기 때문에 꼭 구매하시길 바랍니다. 에픽이 정말 대작 게임들을 많이 풀기도 하고 세일 때 쿠폰까지 같이 뿌리기 때문에 가격도 더 저렴해서 은근히 혜택이 많습니다. 다른 플랫폼이랑도 잘 비교하셔서 다른 게임들 좋은 가격에 많이 구매하면 좋겠네요. 저도 데스 스트랜딩이 플스포 시절 때 샀던 거밖에 없어가지고 예전에는 엔딩을 못 봐서 기회가 된다면 새로운 기종에 좋은 그래픽으로 다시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너무 잘 된 것 같습니다. 시간 날 때 무조건 달려봐야 될 것 같네요. 지금 이 편도 제작 중이라고 하는데요. 이 편이 나오기 전에 미리 플레이 해놓으면 딱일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